오, 밥 먹으러 가는데 생각지도 못한 view. 빌리스 케밥. 와, 쪽지 봐. 오, 저 석쇠에다가 굽고 하나 봐요. 음, 느낌 좋다, 가게.
근데 간은 먹고 싶지 않아.
오케이, 뭐 많아. 양이랑, 음, 뭐 많네.
你好吗？
아, 코리아.
코리아.
예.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양꼬치, 양간,
응?
응.
양간, 응.
닭, 닭, 날개, 닭,
응. 닭, 닭.
닭,
닭, 꼬치,
네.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양,
응.
음.
양, 양, 양꼬치, 양고기.
예, 예, 맞아요.
아.
양, 양꼬치, 양고기.
예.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예 몰라요.
<laughs> 요거랑 양고기랑 양갈비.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물은 마시면 돈을 내야 되는, 약간 유럽에서 주는 그런 빵 같은 거 있잖아요.
무조건. 어, 쳐다도 안 봤어.
네. 어, 양꼬치를 기다리면서, 아, 양꼬치 <laughs> 케밥을 기다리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케밥이라는 건 사실 많은 분들이 홍대 길거리에 가면은 그 이제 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착착착착 잘라가지고 이제 그 또띠아 같은 거에 싸서 먹는 그걸 바로 케밥이라고 다들 생각하는데, 그거는 케밥의 일종의 종류, 잘게 썰은 고기를 케밥이라고 한대.
그치, 클럽 앞에. 어. 그치, 어. 아,
그래서 오늘은 꼬치 케밥, 시시 케밥.
시시케밥?
네, 시시 케밥이라고 합니다. 케밥 상식이었습니다. 오.
<laughs> 맛있겠다.
뭔데?
개 뜨거워.
이거?
어. 어, 여기로 잡아야겠네.
괜찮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뽑아서.
아, 그렇게 먹는 거야?
그럴걸?
되게 잘 먹는다, 언니.
내 감각이야, 그냥 이건.
그니까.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음.
이 시시케밥 어때?
시시하다는 말 하지 마.
뭐?
시시하다는 말 하지 마.
이게 뭐야? 양갈비.
양갈비. <laughs> 우와, 이거 맛있겠다.
그치?
우와, 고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오오오. 양갈비. 어? 정전이 자꾸.
자꾸 전기가 나왔다가 왔다가.
와, 진짜 맛있겠다.
샤슬릭이야. 진짜 맛있어.
음, 그치. 응.
진짜 맛있어. 아, 진심.
한국 반찬 같은데?
그치? 뭔가 먹어본 적은 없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응.
레몬도 살짝. 음, 진짜 맛있다. 구운 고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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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거 뭐냐, 차이. 어, 터키에서 정말 많이 먹는다는 홍차.
음.
차이를 공짜로 주시네요. 공짜, 공짜 맞겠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터키가 홍차 소비율 세계 일 위라는 거. 음.
음. 엄청 진하다.
나도 설탕, 설탕 넣어 먹으려고. 와, 떨다 떨어. 난 한 개. 나도. <laughs> 진짜 눈 계속 온다. 갑자기 사진 찍자고 하셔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 받으세요.
네, Happy New Year.
길래, 길래, 길래.
아니, 너무 나오는데?
와, 눈이 진짜 한방눈이네, 완전.
진짜 너무 로맨틱해, 지금. 약간 그냥 내가 스노우볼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어, 시적인 표현이네요.
그렇지 않아? 진짜 내가 스노우볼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오, 오, 내 핸드폰 다 젖어요. 와, 진짜 눈이 너무 많이 와. <laughs> 성냥팔이 손이 아니야, 이거?
나 이거 먹고 싶어.
뭐? 아, 이거?
응.
근데 이 터키에도 이렇게 푸딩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니면 이런 거.
푸딩 유명해.
이거 근데 약간 저렴한 뷔페, <laughs> 뷔페 케이크 같지 않아?
<laughs> 그러게. 그러네.
아니, 이런 거 먹어. 그냥 롤케이크 같은 거.
갑자기 시식해보라고 주셨어요.
음.
아, 이 하얀 거 뭔지 궁금해. 이거 하얀 거.
아, 그럼 골라, 다 골라, 빨리.
한 개. This one.
와, 또 이것도 먹을래. 야. <laughs> 우와, 맛있겠다.
두 개 다 다 주시네.
응.
사십팔. <gasps> 진짜 싸다.
그러니까. 와, 지금 난리예요, 난리. 터키 약간 폭설인 것 같아.
어, 이거는 폭설이야. 진짜 리얼.
응. 와.
인간 눈사람 됐어요.
이스탄불에서 이렇게 차가 천천히 가는 거 처음 봐요.
진짜.
진짜 천천히 가. 아주 눈한테 한껏 졸였구만. 왜 이래?
이게 무슨 상황이야? 어, 봉, 천둥 번개 쳐.
이게 뭐야? 이게.
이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보이세요?
번개친다.
까마귀에다가 폭설에다가 천둥 번개.
지금 비오가
<laughs> 폭설. 어, 추워.
한껏 졸였구만. 어, 이거 한라산 아니야?
<laughs> 와, 예쁘다.
<laughs>
진짜 눈 사람이 이게 바로 사람, 여러분, 이게 바로 눈 사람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거의 껍질처럼 벗겨지는데?
이거 왜 이래?
이 모양 아니었잖아.
<laughs> 이렇게 찌부가 됐어, 얘가.
초코인가? 응.
아, 싫어.
음. 크림을 초코로 그냥 감싼 거야. 근데 엄청 녹진하고 진해.
음. 음?
와, 얘는 다 그래도 살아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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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통딸기네, 그냥.
딸기가 너무 커.
딸기.
<laughs> 근데 맛있.
It's my style.
<laughs>
음! 어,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그치?
이거 가져와봐.
그 아저씨 디저트 장인이야.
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
슈크림이랑 생크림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
자, 이 쿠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가래떡 아니야? 음. 네 맛도 내 맛도?
진짜 궁금했던 것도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막 견과류인가?
음. 뭔데? 바클라바 같은 느낌이야? 음. 음, 맛있는데? 그냥 엄청난 견과류의 극- 극강의 고소함만 느껴져요. 맛있는데?
케이크를 나중에 먹을 거야.
와, 깜짝이야.
아,
진짜 매일 나올 때마다 약간 탈출하는 느낌이야.
와. <laughs> 일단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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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오, 어. 나름 또 바다라고 이렇게 낚싯대 빌리는 데랑 잠수복 같은 그런 게 있네. 이때까지 너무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해산물 먹고 싶긴 한데 오늘 먹으러 갈 곳은 이제 한국인들한테 되게 유명한 케밥집이죠. 고등어 케밥.
진짜 이스탄불 스토리에 올렸더니 다들 고등어 케밥 좀 먹어줘 막 이러더라.
음, 여기 맞나?
우와, 여긴 맞는데?
어, thank you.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음,
음, 음.
맛있어. 음. 먹는데 정신없어 죽겠어. <laughs> 먹으면서 뭘 말씀을 드리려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 <laughs> 일단 먹고. 끝났어? 이 일대에 이제 뭐 고등어 고등어 케밥 파는 데는 여기 말고도 여러 개가 있는데 갈라타 다리에 배에서 고등어 구워가지고 이렇게 주는 데가 있거든. 근데 거기는 절대 가지 마세요. 완전 관광객들용이라서 그냥 바게트 빵에 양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구운 고등어 그리고 야채 이렇게만 넣어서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별로 맛이 없대.
음.
근데 이 고등어 이 케밥은 양념도 잘 돼 있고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꼭 오세요. 한국인들이 맛있다고 하는 데는 다 맛있기는 해 사실. 아, 한국인들 많이 안 가는데 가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해도 결국엔 찾게 되는 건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음식점이야.
응.
또 중요한 사실은 이 고등어 케밥이 우리들이 말하기 편하게는 이제 고등어 케밥이라고 하지만 사실 케밥이라는 거는 자른 고기예요.
응.
고기.
응.
그러니까 생선이 아니라. 그래서 케밥이라는 말이 이 음식에는 맞지 않는 단어라고 하더라고.
음. 정말 이름이 뭐야?
그건 나도 모르겠네. 이름은 이겁니다. 바리 뭐 어쩌고 저쩌고.
나 여기 뭔가 간이 조금만 더 됐으면 좋겠어. 진짜 뭔가 조금 아쉬워.
고등어 자체가 응, 간이 안, 응, 간이 안 돼 있어.
안 짜. 하나도 안 짜. 하나도 안 짜.
Merhaba, uh, how much is it? 에? twenty-five.
Kaç lira abi?
저번에 먹었던 고등어 고, 고등어 케밥이 약간 좀 간은 안 맞았지만 그래도 난 맛있었거든. 그래서 계속 생각나더라고.
맞아. 어, 반말 모드 하기 시작했다.
너한테 한 말인데.
아, 그런 거야?
<laughs> 어, 여기 여기 들어가 봐. 여기 너무 좋다. 우! 여기 너무 좋아요.
야야야.
아, 좋지?
응.
먹어보자.
날씨 죽이네. 야, 날씨 죽이다. 행비야. 내 같은 사람은 이 장군이 되는 게 맞는 긴데. 야. 음.
맛있어?
응. 응.
아저씨보다 맛있어?
응.
그래?
응.
와, 맛있다.
응.
음.
간이 맛있지?
안에 약간 액젓 소스 비슷한 게 뭔가 있어.
응. 응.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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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여기 맛있지, 여기?
지금 솔직히 배도 안, 안 고픈데 그냥 사 먹은 거거든요?
맞아요.
너무 맛있어요. 아, 날씨 찢은다.
<laughs>
여기 너무 맛있으니까 좌표를 한번 가르쳐드리자.
응.
여기입니다.
언니 그렇게 촬영하는 척하면서 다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봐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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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느리겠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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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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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뭔지 알지?
알았어. 하나 끝. 하나 끝. 하나 끝.
아니, 반대편이야.
뭐?
뭐해? 아래비는 지켜.
<laughs> 아래비.